이 권성동 이놈 어떡합니까?
우선 그 하나 이제 의문이 드는 건 제가 이제 기업에서 CEO를 쭉 했잖아요. 기업에서 보통 한 개, 한 장 하면 1억이거든요. 큰 거 한 장 하면은 10억을 얘기를 합니다.
10억이요. 다 저렇게 말씀하시네.
근데 2022년 1월 달에 지금 큰 거 한 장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일식당에서.
네.
그럼 2022년 1월이 어떤 때입니까? 3월 9일이 대선입니다.
아, 중식당에서.
네.
예.
예, 예. 그러면 2022년 1월이면 한참 피 터지게 이 전쟁을 할 때잖아요.
네.
한참 이제 그 피치를 올리고 또 저쯤에서 봉지욱 기자가 같이 이제 공개했던 그 N1번 방부터 N120번 방 이런 게 막 돌아갈 때란 말이에요. 12월 달, 1월 달. 그러니까 소위 조직 가동 등을 통해서 여러 배터리 충전이 많이 필요하고 그런 시기잖아요.
네.
그런데 큰 거 한 장이다. 그러면 저희 상식으로는 어쨌든 금액상 이분이 뭐라고 진술을 했겠죠. 1억이라고 한 것 같은데 이 상으로는. 그런데 그냥 큰 거 한 장. 그러면 통일교의 돈 단위도 비슷할 것 같거든요. 느낌에. 통일교가 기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한학자는 도박을 600억 단위로 해버리니까.
예, 그것도 이제 그거가 오래전부터 됐던 거죠.
예.
2007년 뭐 이후 쭉 이어온 내용일 겁니다. 그래서 이 돈 단위가 조금 이상하다는 거 하고 또 하나는 이제 큰 절을 뭐 두 번씩 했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큰 절을 할 정도의 큰 금액으로 일단 추정이 되는 거죠.
네.
예.
아니 이 건방진 권성동이가 아니 뭐 적은 돈에 그렇게 절까지
그래,
글쎄요.
하겠습니까?
맞아.
예, 예.
그렇잖아요. 예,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이게 간단치 않은 액수일 거야.
그렇지. 아니 그리고 이제 통일교에서 금고에서 돈을 꺼내 줄 정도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 금액보다는 진짜 이게 한학자 씨가 총재잖아요.
예, 예.
네.
네.
그쪽에서 이렇게 뭐 하는 걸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건 훨씬 뛰어넘어요.
가평에 이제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사진에 많이 나오는데 밑에가 이제 천원궁이라고 돼 있고 위에가 이제 천정궁이라고 그 한학자 이제 총재가 기거하는 곳이죠.
예.
거기에 이제 저 금고에 접근 권한은 5명이라는 거잖아요.
네, 5명밖에 없어요.
아까 이제 정땡땡 오늘 출석을 했습니다. 그분이
네.
음.
실명이 나와 있습니다. 언론에.
아, 그런가요?
예, 예. 실제 나와 있고 예,
비서실장.
음.
친동생이 이제 세계일보 사장에서 사표 냈다는 것도 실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분은 원래 이제 그 한학자 총재의 머리를 만져주시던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머리를 만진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 가장 지근거리에서 머리
헤어.
미용
예.
헤어.
헤어?
네네.
그래서 오늘 머리 스타일이 심상치가 않더라고.
예.
아, 그래요?
그렇게 알려져 있고 이제 통일교 내부에서 이제 쭉 알려주는 거는 이 지금 윤영호 씨는 실명으로 나와 있죠.
아. 네.
윤영호 씨와 이제 일종의 그 계보에서 라이벌 관계처럼 이제 형성이 됐고 2022년 1월, 2월 지금 이렇게 금고에서 꺼내주고 이럴 때는 윤영호 씨가 건진과 해서 하는 로비가 성공하고 있는 로비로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아. 네.
그런데 2022년 8월이 지나가면서 이제 대통령실에서 건진과 노모, 오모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해 조심해라라는 거를 이제 기업들한테 왜 공문 보내잖아요.
네.
음.
같이 뭐 인사 개입하고 이권에 개입한다, 지방선거까지 내년도 개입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공문 보내고 했을 때 그 뒤로 이제 급격히 꺾여집니다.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김건희와 건진 통화에 보면 우리 뭐 가족이잖아요 이런 식의 이제 대화를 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아.
네.
음.
등등등 하면서 이 로비가 이상해지는구나 하면서 이제 뒤로 가면서 이 계보에서 갈등이 있으면서 서로 이제 티격태격해서 한쪽이 이제 나가고 결국 윤영호 씨 측에서 이제 이런 지금 이렇게 공개를 하고 요런 스토리로 나왔다는 거예요.
어. 아, 그렇게 된 거야.
그러면 2022년 1월, 2월 경에는 굉장히 아 이게 건진을 통하는 게 다 먹히는구나 라고 판단하고 있을 때기 때문에 생각보다 큰 금액일 수도 있겠다.
아. 음. 아.
예.
아, 그럴 수 있겠네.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6월 3.
자, 그리고 요 얘기는 오늘 꼭.